백칠십일 페이지 이제 중화 반응입니다. 일 번부터 봅시다. 그림은 일정량의 염산 수용액에 수산화 나트륨 수용액을 가하는 중화 반응이래요. 음, 가에는 아직 수소가 두 개가 있어. 산. 나에도 수소가 하나 있어. 산. 달을 봤더니 수소랑 수산화 이온 아무것도 없지? 중. 그지? 성자는 뺄게. 그 다음 여기는 수산화 이온이 하나 있지? 염기. 자, 일 번. 가와나는 산성이다. 맞고요. 다와라는 염기성이다. 아니지. 다는 아니야. 다는 중성이니까 비티비 용액의 녹색 맞고요. 온도가 가장 높은 것은 다이다. 맞지? 왜? 뭐가 발생한다? 중성, 이 중화 반응에서 중화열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치? 중성일 때 온도가 가장 높았어. 이때 중화점이라고 불렀어. 중화점. 피에이치가 가장 큰 것은 염기성이니까 다가 되겠지. 됐지요? 이 번. 자, 에이치씨엘 용액에 엔에이오에이치를 넣었어. 그럼 처음에 여기 있었던 게 H 플러스하고 씨엘 마이너스인데 변하지 않은 니은이 씨엘 마이너스고 줄어드는 기역이 H 플러스일 겁니다. 그치? 그리고 점점 점점 들어오는 친구 중에서 일정하게 증가하는 디귿은 Na 플러스, 리을이 요러, 아이고, 리을이 요렇게 밑에 일자로 있다가 이렇게 올라오는 거야. 그치? 오에이치 마이너스입니다. 음. 그래서 구경꾼 이온은 이렇게 일정하고 이렇게 일정하다 그랬어. 그치? 구경꾼 이온. 알짜 이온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간다 그랬지. 음. 그리고 처음 있었던 거는 이렇게 처음 있었고, 처음 있었던 이온들은 나중에 들어오는 건 이렇게. 그래서 처음에 있는 건 디귿 모양, 나중에 들어오는 건 피읖 모양 이렇게 생각하라 그랬었지. 응. 자, 기역은 씨엘이고요. 리을, 리을은 오에이치다. 리을은 맞지만 기역이 틀렸네. X. 니은은 H 틀렸고, 디귿은 엔에이, 요것도 그치? 요건 맞는데. 산성일 때 가장 많이 존재하는 이온은 씨엘 마이너스이다. 맞지? 처음을 제외한 요 어느 곳에서도 씨엘 마이너스가 가장 많은 거야. 그치? 혼합용액이라고 나왔으니까. 그치? 어, 조금이라도 엔에이오에이치가 들어갔다라는 거니까. 중성일 때는 이온이 존재하지 않는다? 아니. Na 플러스하고 씨엘 마이너스 있잖아. 틀렸지? 그 다음에 염기성일 때 가장 많이 존재하는 이온은 Na 플러스가 되겠지. 왜냐면 수산화 이온은 들어가면서 이미 중화하는데 조금 사용이 되니까. 됐습니까?
삼 번. 그림 가와나는 온도가 같은 에이치씨엘 수용액 이십 밀리리터와 엔에이오에이치 수용액 이십 밀리리터 속에 존재하는 이온이래요. 똑같은 이십 밀리리터 속에 있어. 자, 가는 에이치씨엘, 나는 엔에이오에이치. 자, 혼합용액, 혼합한 용액을 더해, 더해. 그럼 수소 두 개 없어지고 수산화이온 두 개 없어지면 수산화이온 하나 남지? 용액의 액성은 염기성이다. 맞지요? 혼합용액에는 세 종류의 이온 있지. 누구랑? 씨엘 마이너스, 엔에이 플러스, 오에이치 마이너스 세 종류 있겠지? 응. 왜? 수소이온은 다 없어졌으니까. 수산화이온 하나 남잖아. 자, 비티비 용액을 떨어뜨리면 무슨 색? 파란색, 염기성이니까, 그죠? 노란색 아니에요. 응. 최고 온도는 혼합 전 가 또는 나의 온도보다 어떻게 되겠어? 높아지지. 왜? 뭐가 발생하니까? 중화열이 발생하니까. 맞지요? 자, 지금 이십 밀리리터에 두 개 있고 얘는 이십 밀리리터에 세 개 있어. 그럼 얘는 십 밀리리터당 몇 개 있어? 요 수소가 하나씩 있다라는 거지. 맞습니까? 음. 그러면 얘가 지금 하나 남았으니까 십 밀리리터를 더 넣으면 어떻게 되겠어? 중성이 될 수 있겠지? 어, 이거 중요한 거야. 이거 이십 밀리리터에 두 개 들어가 있으니까 십 밀리리터당 하나씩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고, 하나 남았으니까 아, 그러면 에이치씨엘 십 밀리리터가 더 들어오면 뭐가 되겠구나? 중성이 되겠구나 알 수 있어야 된다. 사 번. 자, 여기가 지금 C가 중성입니다. 그치? 그랬을 때 두 개의 부피가 똑같단 말이에요. 그러면 A와 B는 엔에이오에이치가 더 많으니까 아하, A와 B는 염기성이고 D는 염산이 더 많으니까 산성이 되겠지. 응. A에서 중화열이 가장 많이, 아니지. 어디에서? C에서. 중성인 C에서. B와 D의 반응한 양은 동일하다. 그치? 온도가 똑같다라는 건, 자, 요거 육 밀리리터 반응했고 얘 육 밀리리터 반응했으니까 반응한 양은 동일한 거고, A와 D를 혼합하면 물이 더 생긴다. 맞지? A는 염기성이고 D는 산성이니까, 그치? A와 B의 액성은 염기성이다. 맞고요. D의 산성인데 페놀프탈레인 무슨 색? 무색이었지? 자, 오 번. 중화 반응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산과 염기가 반응하여 물과 염이 생기고 중화열이 발생한다. 맞지요? 알짜이온 반응식 H 플러스 더하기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에이치 투 오이다. 맞지요? 직접 참여하지 않고 남아있는 이온 구경꾼 이온 맞지요? 중화점에선 이온이 존재하지 않는다. 틀렸지? 구경꾼 이온, 아이고, 구경꾼 이온 남아있지?
틀렸고. 혼합용액 이후의 혼합용액에서는 온도는 당연히 내려가겠지. 열은 더 이상 발생하지 않고 용액만 늘어나니까. 알짜이온 반응식 뭐 당연한 당연한 건데 이걸 못 쓰면 공부를 안 한 거니까. 칠 번. 자, 실온에서 피에이치는, 자, 얘 친구 가는 염기성, 나도 염기성. 왜? 수산화 이온이 있으니까. 다는 중성, 라는 수소 이온이 있으니까 산성. 다 써버리자. 성. 응. 자, 피에이치는 가가 라보다 크다. 맞지? 염기성이 가장 큰 게 누구니까? 가니까. 혼합용액의 온도는 다에서 가장 높다. 맞지? 중성이니까. 에이치씨엘 수용액과 케이오에이치 수용액의 농도는 같다? 얼마 들어갔어? 십 밀리리터에 몇 번 들어갔어? 십 밀리리터 들어가니까 중성이 됐잖아. 그러면 농도가 어떻더라? 같은 거지? 라에 마그네슘 조각을 넣으면 수소기체 발생한다. 산성이니까 맞지? 가와 라의 비티비 용액을 가할 때 색변화. 가는 뭐야? 파란색. 나는, 라는 노란색이 되니까 다르지? 틀렸어요. 음. 팔 번. 이십오 도씨의 부피가 같은 수용액 가나의 이온 모형이래요. 어, 얘는 수소가 세 개가 있어. 얘는 두 개가 있어. 오에이치가. 그치? 그리고 얘는 산성. 나는 염기성. 음, 뭐 에이치씨엘이고 얘는 엔에이오에이치니까. 이십오 도씨에서 피에이치는 칠보다 작다. 혼합한 용액. 혼합을 하고 나면 뭐가 돼? 산성이지. 왜? H가 남았으니까. 그치? 그럼 피에이치는 칠보다 작다. 맞지? 가보다 온도 당연히 높지? 열 발생했으니까. 응. 응. 용액에 존재하는 이온의 종류 두 가지가 아니지. H 플러스, 씨엘 마이너스, Na 플러스 세 가지였지? 수소이온 남았으니까. 맞아요. 비티비 용액을 떨어뜨리면 노란색 맞지? 산성이니까. 총 이온수는 혼합 전 가의 이온수와 어떻더라? 동일하다. 맞아? 자, 혼합 전 가의, 가의 이온수는 몇 개야? 여섯 개지. 뭐하고? H 플러스 세 개, 그다음에 씨엘 마이너스 세 개, 그치? 그럼 혼합한 용액은, 요건 이제 화학원에 가면 조금 더 자세히 나오기는 하지만, 자, H 플러스 몇 개 남아? 한 개 남지? 예, 오에이치 요거랑 요거 두 개랑 요거 두 개 없어지니까, 그치? 그 다음에 씨엘 마이너스는 그대로 세 개 있지? Na 플러스 몇 개 들어와? 두 개 있지. 그럼 총 몇 개? 여섯 개. 여기도 여섯 개. 똑같더라. 알겠습니까? 응.
자, 구 번입니다. 같은 부피의 수소, 아, 염산과 수산화 이온을 섞었어요. 그랬더니 지금 수산화 이온이 두 개가 남아있네. 염기성이네. 음, 그럼 같은 부피였는데 수산, 염기성이 됐다라는 건 농도가 누가 더 크다? 수산화 나트륨이 더 크더라. 맞죠? 음, 농도가 더 크더라. 그러면 혼합 전에, 혼합 용액에 페놀프탈레인을 떨어뜨리면 붉은색으로 변한다. 맞지? 염기성이니까. 혼합 전 수용액의 단위 부피당 이온 수비는, 자, 물이 몇 개 생겼어? 두 개 생겼어. 그 얘기는 수소가 몇 개 있었다는 얘기야? 두 개 있었다는 얘기지. 근데 수산화는 이온은 몇 개 있었다는 얘기야? 네 개 있었다는 얘기지. 맞아요? 그러면 사 대 이니까 이 대 일 맞지? 그 다음 반응 전 수소 이온수와 생성된 물 분자 수는 동일하다. 맞죠? 두 개밖에 안 만들어지니까. 중성이 되게 하려면 혼합한 에이치씨엘 수용액과 같은 부피의 에이치씨엘 수용액을 더 첨가해야 된다. 맞지? 처음에 두 개 있었는데 두 개를 더 반응시켜야 되니까 똑같은 양이 들어가면 되겠지. 자, 혼합용액의 피에이치는 칠보다 어떻더라? 크다지? 염기성이니까. 중화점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 두 가지. 첫 번째 뭐였어? 지시약의 색 변화를 확인한다. 뭐 예를 들면 비티비. 무슨 색? 녹색이 된다거나 이런 거지. 음. 두 번째, 온도를 확인한다. 온도가 어디였을 때? 최고점이었을 때. 하나 더 추가적으로 좀 얘기를 하자면, 어, 잘 나오진 않지만 전류의 세기가 최소일 때를 확인하면 됩니다. 전류의 세기가 최소일 때. 됐죠? 자, 십일 번입니다. 에이치에이 수용액 삼십 밀리리터와 같은 부피의 염기 비오에이치를 혼합했대요. 자, 지금 보면은 동그라미가 지금 하나 남아있고 네모는 그대로 네 개잖아. 그치? 그럼 이 네모가 뭐라는 얘기야? A 마이너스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동그라미가 뭐야? H 플러스라는 얘기고. 그러면 동그라미가 몇 개 남았어? 하나 남았다는 건 세 개가 어떻게 됐다? 반응했다라는 얘기지. 그럼 물이 세 개가 생겼다는 거고, 세 개가 반응했는데 세모가 세 개 생겼으니까 세모 세 개와 뭐 뭔지 모르지만 별 이렇게 세 개 있다라고 하면 얘, 얘, 얘 반응한 거지. 그럼 얘가 뭐가 돼? 오에이치 마이너스, 세모가 뭐야? B 플러스가 되겠지.
잘 적어야 돼, 이렇게. 알겠습니까? 자, 동그라미는 수소이온이다. 맞고요. 다수용액은 산성이다. 맞고요. 그치? 수소 남았으니까. 같은 부피당 양이온 수비. 두 개 같은 부피였는데 얘는 H가 몇 개 있었어? 네 개 있었고 얘는 B 플러스가 몇 개 있어? 세 개 있지. 맞아요? 근데 얘는 몇 개 있어? 양이온이. H 하나에 B 플러스가 세 개니까 H 플러스 한 개랑 B 플러스 몇 개? 세 개. 총 몇 개야? 네 개 있는 거지. 가는 몇 개 있는 거야? 네 개 있는 거지. 근데 가는 봐봐. 네 개가 얼마에? 삼십 밀리리터에. 다는 얼마에? 네 개가 얼마에? 육십 밀리리터에. 왜? 부피가 두 배가 됐으니까. 그죠? 그러면 일 대 일이 아니고 몇 대 몇? 이 대 일이 돼야 된다. 알겠습니까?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 요거는 시험에 충분히 나오고도 남을 문제예요. 어. 부피당 양이온수. 요게 중요한 거예요. 부피당 양이온수. 알겠습니까? 굉장히 중요한 거야. 다음 십이 번. 에이치씨엘과 엔에이오에이치를 부피를 달리하여 반응을 시켰는데, 자, 요거를 봤더니 여기가 뭐야? 중성이네. 근데 부피비가 몇 대 몇이야? 일 대 이야. 맞니? 그럼 우린 이렇게 생각해. 어? 농도비가 몇 대 몇? 이 대 일이어야 된다는 거야. 알겠습니까? 어. 그러면 얘는 몇 개가 들어가 있다? 이십 밀리리터, 뭐야? 두 배가 들어가 있다라는 얘기지. 그치? 그러면 실제로 이온수는, 자, 요거 H는 사십 개, 씨엘도 사십 개 이렇게 써보자고. 두 배를 해주면. 그럼 얘는 몇 개 있어? 각각 팔십 개, 팔십 개, 백육십 개, 백육십 개 이렇게 있다라는 얘기야. 앞에 쓴 거는 H 플러스, 뒤에 쓴 거는 씨엘 마이너스다. 알겠니? 이렇게 쓰면 편해. 얘는 몇 개? 백 개, 백 개. 얘는 팔십 개, 팔십 개, 사십 개, 사십 개. 맞습니까? 그럼 앞에 있는 이 친구하고 뒤에 있는 이 친구가 반응을 하는 거잖아. 엔에이오에이치가, 아니, H랑 오에이치가. 맞지요? 그러면 가는 무슨 성이야? 오에이치가 많으니까 염기성. 다는 H가 많으니까 산성. 그러면 같은 부피당 전체 이온수비, 이게 뭐라? 농도비다. 농도비는 몇 대 몇? 이 대 일 맞지요? 생성된 물의 양. 나는 얼마, 얼마 반응했어? 물의 양 팔십, 가는 사십, 다는 사십. 맞습니까? 어, 더 적은 것만큼. 그러니까 나가 크고 가와 다는 같겠지. 응. 적은 녀석에 대해서. 그 다음에 다혼합 용액에서 가장 많이 존재하는 이온은 당연히 누구? Na 아니고 씨엘 마이너스가 되겠지. 백육십 개가 있으니까. 그지? 응. 틀렸어. 됐죠? 요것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 응.
자, 십삼 번. 같은 온도의 에이치씨엘과 엔에이오에이치 수용액의 부피를 달리하면서 온도 변화를 측정했더니 B가 뭐야? 중성이네. 그때 부피를 봤더니 어허, 몇 대면? 일 대 일이네. 그럼 농도도 어떻다? 같다. 그지? 응. 그러면 같은 부피일 때 에이치씨엘의 H 플러스와 엔에이오에이치의 오에이치 마이너스 수는 동일하지. 농도가 같다 이거지. 자, A에서 나트륨 이온의 수는 C에서 염화 이온의 수와 어떻더라? 자, A에서 나트륨 이온 수 십육, C에서 염화 이온 수 십육. 동일하겠네, 그치? 농도가 어차피 같으니까. 총 이온 수는 A, B, C. C가 제일 커? 아니. 전부 같아요. 응, 이건 계산해보면 돼. 생성된 물의 양은요, 팔, 십이, 팔. 요거만큼, 팔만큼, 십이만큼, 팔만큼. 팔 대 십이 대 팔이니까 이 대 삼 대 이 맞습니다. 자, A는 파란색, 그지? 염기니까. B는 중성이니까 녹색. C는 산성이니까 노란색. 맞지? 자, 요거 조금만 더 자세히 얘기하면 얘는 앞에 농도가 같으니까 얘는 수소가 네 개, 염화이온 네 개, 엔에이 이십 개, 오에이치 이십 개 이렇게 있는 거야. 알겠습니까? 어, 그럼 B를 가지고 보자고. B는 H가 여덟 개, 씨엘이 여덟 개, 엔에이가 열여섯 개, 오에이치가 열여섯 개 이렇게 있는 거야. 그치? 그럼 얘를 계산해보면 H랑 요거 반응하니까 얘 여덟 개 남지. 여덟 개 줄어들어서. 그럼 몇 개 있어? 팔, 팔, 십육이니까 얼마? 총 서른두 개의 이온이 있다 이 얘기야. 그리고 얘는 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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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 그럼 요거 요거 반응해서 스물네 개. 어? 적네? 얘는 십육, 십육, 팔, 팔. 요거랑 요거 없애서 이거 여덟 개 남으니까 얘도 서른두 개. 그러니까 에이씨가 B보다 더 많다라는 거지. 이렇게 쓰면 안 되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쓰면 안 되겠다. 어. A는 C고 그리고 얘가 B보다 많다. 알겠습니까? 어. 계산 내가 이거 십육 저기로 잘 찾았습니다. 농도가 같으니까. 알겠습니까? 어. 나중에 이게 화학 원에 가면 막 몇 엔, 몇 엔, 몇 엔 해가지고 막 나오는 문제들이 있어. 근데 지금은 그렇게까지는 안 하니까 다행이긴 한데. 자, 십사 번. 과학 원리가 일세, 실생활에 사용되는 예이다. 산성화된 토양의 석회가루, 이거 뭐야? 염기입니다. 그지? 그러니까 중화 반응을 이용하는 거지. 어, 원리와 관련이 적은 것. 레몬즙, 산성, 비린내, 염기성. 위산, 산성, 제산제, 염기성. 상처 소독할 때 과산화수소수, 응? 아니야. 자, 비누 염기성, 식초 산성, 김치 신맛 산성, 탄산수소 나트륨 염기성. 다른 거는 전부 다 맞지만 얘는 아닙니다. 음. 중화 반응의 예 위에 나와 있네. 그지? 뭐 적을 필요가 있나 싶어. 음. 되시오? 여기까지.